제가 뭐 우리 저 구독자님들이 다 아시다시피 배운 게 별로 없고 뭐 무식해가지고 어떻게 사는 게 슬기롭게 사는 건지 그런 걸 잘 몰라요. 슬기롭게 살지는 못해도 몸 하나는 건강해서 발기롭게는 삽니다. 슬기롭게 살지 못해도 발기롭게는 살자. 뭐 그런 게 이제 제 생활입니다. 재밌게 살자는 거죠. 우리 그 친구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, 같이 뭐 술 한잔 해보고 뭐 같이 얘기들 하고 많이 하잖아요. 대부분 친구들이 뭐 부인들하고 뭐 각방을 쓰거나 뭐 같이 뭐 한 방을 써도 같이 잠자리 하는 거는 거의 없잖아요. 나이들이 있으니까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신체는 계속 써야 되거든. 지금이라도 아령을 시작을 하면은 한 삼 개월 정도만 아령을 꾸준하게 하면은 팔도 이렇게 굵어지면서 왜 근육에 힘이 뿔끈뿔끈 안 섭니까? 우리 신체 일부분이거든요. 써야 강해지는데 쓸 일이 없으니까 점점 약해지죠. 노폐물을 계속 배출을 시켜야지 새로운 게 이렇게 생성이 될 텐데, 그냥 노폐물도 배, 배출시킬 일이 없이 그냥 고여있게 되니까 아무 일도 안 하고 그 부분이 점점 뭐 쓸모가 없어지는 거겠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끊임없이 발기롭게 살려고 노력을 한답니다. 뭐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발기로운 생활이 제 뭐 생활의 모토예요. 그렇다고 뭐 나만 그렇게 살자 그러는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 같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. 보시다시피 이달에 어휴, 지난달에도 천팔백 달러가 들어와서 야, 뭐 유튜브 수입이 이렇게 많느냐고 그랬는데, 아, 이달에는 글쎄 두 배가 넘었어. 사천 달러가 넘잖아. 무려 오백만 원이 넘어요. 이게 다 참 구독자님 덕분이지 뭐. 제가 뭘 일부러 제가 뭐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일부러 이렇게 만들려고 뭐 제가 어떤 노력을 한 것도 아닌데, 이렇게 관심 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사는 게 궁금해서 자꾸 뭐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 제가 아주 활기차게 발기롭게 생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저기 또 가정부가 두 명이 또 와요. 이제 또 뭐 며칠 있으면 한 명 더 올 거고 총 세 명이 더 오기로 돼 있는데, 제가 뭐 가정부를 뭐 사실 할 일이 없잖아요. 가정부가 뭐 내 혼자 사는데 뭐, 뭐 할 일이 뭐가 있어요. 그냥 같이 살면서 같이 놀자 이거죠. 내가 월급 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시켜주고 다 할 테니까 같이 놀자 우리. 나 혼자 놀기 심심하니까 뭐 그냥 그렇게 사는 거거든요. 아, 한국에서 외로워가지고 노래방 가서 노래방 도우미 한 시간 불러도 어 뭐 삼만 원, 사만 원 줘야 되는데, 아, 여기서 뭐 한 달 동안 같이 놀아주고 어 뭐 십이만 원 주는 거니까 그 뭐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살죠. 뭐 그런 마음도 있고, 또 하나는 그 반파깨우가 우리 저 흥부네하고 여기 저 지금 우리 집에 와 있는 애들이 전부 친척들이거든요. 그 반파깨우가 이 흥부네 그 일가 친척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에요. 한 백여 가구가 사는데, 그 마을에서는 이미 뭐, 뭐 마을에 거기 뭐 저기 뭐 테레비가 많이 있기를 한가 뭐가 있어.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문이 무지하게 빨라요. 그냥 아낙네들이 그냥 모이면 그냥 어, 수다 떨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에 있는 애들이 뭐 매일 집에 뭐 어, 가족들하고 통화하면서 나 여기서 뭐 이렇게 뭐 잘 있다 뭐 맨날 자랑하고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있는 그 처자들이 우리 집에 와 있는 애들을 부러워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고 싶어 하고 그래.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근데 또 흥부가 뭐 저기 뭐 나이 뭐 스물 몇 살밖에 안 되는데 이혼해가지고 뭐 와 있는 그런 여자도 있고, 뭐 또 뭐 서른다섯 살인데 그러니까 뭐 시골에서 할 일도 없고 살기도 힘들고 애는 있고, 근데 이제 애는 지네 부모님이 키워준다 그러고 그냥 자기만 오면 된다고 그러고 뭐 그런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길래, 아 그래 오라 그래라 그랬어요. 이 식구가 또 앞으로 세 명이 더 늘을 거예요. 매반이 나한테 그 전화를 했는데 그 애기들을 시켜가지고, 그러니까 그 아니 아미가 뭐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뭐 그러면서 그러는데, 아유 보니까 참 이놈들을 참 도로 데리다가 키우고 싶은 거야. 하다못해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. 그래서 매번 보고 너는 어, 네 멋대로 그래. 어, 너 애인 만나서 뭐 돌아다니든지 뭐 살림을 차리든지 모르겠는데 네가 애가 애 키우기가 곤란하면 우리가 키워줄게 일로 데리고 오면 어떠냐 하고 이제 흥부한테 네가 전화해서 한번 의견을 좀 들어봐라. 그래서 매반이 오케이 하면은 매반은 그 애들을 우리가 여기서 적어도 초등학교는 한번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우리가 돌봐주는 게 어떠냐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랬더니 매반이 안 된대. 애들만 보내는 건 안 된대. 할 수 없지 뭐 애들만 보내는 건 안 된다는데 뭐. 아유, 그 애들이 뭐 또 학교에서 저 뭐 입학하자마자 그만둬 또 가지고 학교도 안 보내고, 아유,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뭐. 그냥 이런 공상도 한번 해봐. 뭐 내가 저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. 이 나이에. 참 가난한 노인네 아닙니까? 모아놓은 재산이 하나도 없는. 만일에 내가 그 반파깨우 마을 같은 데 가서 내가 재혼을 하려 그러면 뭐 가서 저기 어, 내가 재혼하겠다 그러면 어? 거기서 맞선 볼 여자들 많아. 그래가지고 만일에 재혼을 했어. 그런데 내가 돈이 많아. 나 한국에 내가 돈 많은 사람이야. 내가 가진 돈이 재산이 많은 사람이야. 그러면 처갓집에서 어떻게 하겠어? 기대를 많이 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뭐 집도 넓히고 싶어. 뭐 사고 싶은 것도 많아져. 갖고 싶은 거 많아져. 그러면 자꾸 어? 사위한테 얘기할 거 아니야. 어? 이것 좀 해줘. 저것 좀 해줘. 어? 뭐 좀 사줘. 그럴 거 아니야. 그러면서 아유, 저 인간은 저 오래도 사네. 예? 저 인간이 빨리 가야지. 그거 다 우리 건데. 그럴 거 아니야. 그런데 내가 가진 게 쥐뿔도 없어. 그리고 나 매월 들어오는 돈으로 살아. 그러면 나 보다시피 나 가진 거 하나도 없다. 매월 들어오는 돈 가지고 우리 나눠 쓰자. 뭐 장인 장모 나보다 나이 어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야 장인, 내가 너한테 내 한 달에 내가 어, 용돈 얼마 줄게. 장모는 한 달에 얼마 줄게. 그리고 처남 뭐 처제, 야 니네들도 내가 어? 한 달에 얼마씩 내가 용돈 줄게. 우리 저 같이 나눠 쓰자. 또는 어? 야 우리 다 같이 살자. 그래가지고 다 한 집에 살아. 그러면서 살면은 장인은 내 집사 되고, 장인은 내 머슴 되는 거야. 응? 장모는 내 가정부 되는 거고. 그러면 그 집에 뭐 처남들 다 내 머슴 되는 거고, 처제들 어? 다 내, 내 가정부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얘네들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겠어. 오래 살아야 되니까. 나 죽으면은 지네들 밥줄 끊기는데, 생활비가 끊기는데. 그러니까 그냥 나한테 얼마나 잘하겠어. 나 오래 살게 해, 해달라고. 어? 그러면 내가 어, 늙어 죽을 때까지 어? 그 전 가족이 나를 위해서 케어를 할 텐데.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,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한 거 있지. 홀가분하잖아.
그냥 내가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는 이 나이에 가난한 독거노인이 이런 공상을 한번 해봐요. 그러면서 야, 뭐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는 게 뭐 오히려 더 홀가분하고, 응? 내가 건강하고 오래 사는 데는 더 보탬이 되겠네, <laughs> 그런 생각도 되는 거야. 재산 많고 명 짧은 노인으로 살 것이냐, 가진 건 쥐뿔도 없어도 건강하고 명 길게 살 것이냐, 그것은 <laughs> 내가 하기 나름이지 뭐, 내가 생각하기 나름이지 뭐. 아유, 뭐 돈 많고 명 짧은 영감보다는 돈 없어도 건강하게 명 길게 사는 게 낫지 뭐.